복음의 동역자 여러분, 또 우리 예수 믿는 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병 목회 강좌에서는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을 가지고 여덟 번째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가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앞선 고린도후서 사 장 끝절 십팔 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하는 것은 이제 보통 우리가 가지는 이원론적인 사고에서 물질과 초월을 나누는 이분법, 그러니까 영적인 것과 육체를 나누는 그런 식의 이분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보이는 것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은 미래를 대조시키고 있는 것이 고린도후서 사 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그래서 오 장에 이르면 우리가 지금 장막집에 있다. 아, 그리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는 집에 장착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다기보다 덧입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보통 가지는 내세적 신앙관으로 인하여 이 현실은 빨리 지나가야 되고 소용없는 시간, 가치 없는 장소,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성경의 종말관과 다르고, 우리가 겪는 이 세상에서의 현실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빨리 지나가야 되는 소용없는 것으로 치부하지 않고 중요한 기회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주님과 함께 거하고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지만 성령을 보증으로 주시고 이 세상을 살게 하는 현실이 지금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읽은 오 장 십 절 보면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는 마지막 심판을 논하고 있습니다. 그 어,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각각 그 선악간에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은 로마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마지막 심판에서 우리에게 각각 행한 대로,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어, 혼란스럽게 되어서 마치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것이 마지막 심판 때 가서야 결정되는가. 그러니까 그때까지 지금 살아내야 하는 현실은 이런 아슬아슬한 경계를 걷는 건가 하는 걱정이 생겨서 우리 예전에 부흥기 대각성 운동 시기에도 보면 회심하고 금방 죽기를 바라는 웃지 못할 그 일들이 실제로 있곤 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그 몸으로 행한 것을 심판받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우리는 주와 함께 있을 것을 기뻐한다. 그러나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의 책임은 주의, 주께서 기뻐하실 일을 지금 내 몸으로 살아내는 것이다. 주와 함께 사는 것이 기쁜 것 같이 지금 현실에서는 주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내가 살아있고 어, 어, 순종하고 어, 위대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한 음, 이해의 가장 중요한 성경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의 히브리서 삼 장을 제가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이 말씀은 잘 아시는 출애굽 사건입니다. 애굽을 나와 광야 사십 년 방황의 나그네 길을 걸어야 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노케 한 자가 누구냐? 애굽에서 구원받은 자가 아니었느냐? 구원을 받았으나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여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다. 광야에 엎드러진 자가 다 누구냐? 애굽에서 나왔던 자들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 읽으면 구원은 받았으나 중간에 실패하여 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죽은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실패한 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도 그들과 함께 죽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그들과 함께 죽이시는 것은 우리의 오해를 불식시키는 중요한 증거가 되죠. 그들을 인도하여 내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대하지 않은 모세가 반대하지 않은 믿음으로 들어가자고 한 여호수아 갈렙이 들어간 것 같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들어간 것 같이 모세도 당연히 들어가야 됐지만 나중에 므리바 사건을 인하여 모세가 못 들어가는데, 모세를 그 사소한 사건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은 이런 깊은 우리의 이해에 너무나 분명한 증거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하는 꾸중은 뭘까요? 구원은 애굽에서 나온 게 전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자유란 무엇으로부터의 해방이 전부가 아니고 무엇을 위한 자유다. 구원이 그렇다. 구원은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에서 생명과 성령으로, 그 열매와 영광으로 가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라? 너에게 주어진 시간, 여기 오늘 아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늘, 오늘은 역사적 비씨 기원전 천사백 몇 년 몇 월 며칠이 아니고 오늘 모든 신자들에게 있어 오늘인 겁니다. 오늘, 너희 인생의 오늘, 내일 무슨 염려가 있든지, 내일에 대하여 어떤 불안이 있든지, 어떤 위협이 있든지, 오늘, 오늘을 살아라. 오늘을 순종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 우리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오늘을 안심하기 위해서 우리가 과거를 가서 씻는 일이라 그랬죠. 그때 잘했더라면, 그때 잘했더라면. 그리고 오늘 해야 되는 게 뭔지 모르니까 자꾸 회개를 늘어놓게 되죠. 하나님 앞에 회개를 나열하는 것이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회개할 것들을 넘어서는 한 걸음을 내디디라고 얘기하는 것이 오늘 광야에서의 삶입니다. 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못난 짓을 한 건 우리를 위하여 남겨진 교훈이라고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바울이 증언합니다. 그들의 실패까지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죠. 근데 저들의 실패를 보시면 가장 놀라운 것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후렴같이 이 얘기를 하죠. 모세에게 이 원망을 합니다. 왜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냐? 누가 꺼내 달랬냐? 묘지가 없어서 이 광야에 데리고 나와서 죽이느냐? 이렇게 합니다. 그들이 구원을 못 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받은 구원을 명예와 영광으로까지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가 예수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서 사는 것이 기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몸으로 여기를 살게 하신다. 그러면 내가 죽, 죽어서 주와 함께 사는 것이 기쁜 일이라면 주께서 나를 오늘 여기서 살게 하시는 일이 주의 기쁘신 뜻이라는 것을 내가 수용하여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영광이요 책임 아니겠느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내가 살아서 나갈지 죽어서 나갈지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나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으로 족하다. 나는 삶과 죽음이 문제가 아니다. 그럼 우리가 쉽게 빨리 죽어야, 살아있는 게 고통인데 빨리 죽는 게 복이 아니냐 그럴 텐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나, 나한테 선택권이 있다면 난 살겠다. 내가 살아있는 게 너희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나요? 우리를 위하여 오셨죠. 우리를 위하여 오셨죠. 그것이 아버지의 기쁘심이었습니다. 우리 못난 것들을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에게 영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에 얼마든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 요구, 어떤 요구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만 해도 뭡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리라 하죠. 어, 삶을 제가 이렇게 의역을 했는데 몸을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입니다. 그러니 하루라는 시간과 정황을 내 몸뚱아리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어떤 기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이죠. 살고 있다는 사실이죠. 앞에 사 장에서 얘기한 것 같이 우리는 어떤 때는 원망을 할 수도 있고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요구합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뭐라 그랬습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에 나오듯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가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내렸노라. 완벽하게 절망했죠. 그러나 살아납니다.
그가 한 고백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걸 배웁니다. 그리고 바울이 당한 고난이 이제 우리 오고 오는 교회 시대의 모든 성도들이 어떤 고난을 당할 때 바울의 증언과 그 앞에 예수의 증언을 우리의 힘으로 삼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근데 거기에는 늘 그는 하나님이시니까 쉬웠겠지. 이게 하나 유혹이 들러붙죠. 거기 바울이 따라오는 겁니다. 바울은 인간이었다. 그도 이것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알고 이 길을 걸었다. 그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죠. 그가 당한 고난이 우리에게 위로가 된다는 것은 고난이 결코 무의미하거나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우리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기대에 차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은 나와 무슨 일을 하시려는가? 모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 하면 일상입니다. 일상. 여기가 <laughs> 많이 무슨 특별한 초월적인 명분 있는 임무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상입니다. 어떤 일상? 지지고 볶는 거예요. 애들 기르는 거, 한 가정을 지키는 것. 매일 웃고 기뻐하는 그런 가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삶은 버겁습니다. 아, 일상은 하루를 빵꾸내면 빵꾸낸 걸 다른 걸로 메꿔지지가 않습니다. 가장 우리를 그, 어, 소모시키는 것은 끝이 없다는 거죠. 밥을 해먹고 다시 설거지를 해야 되고, 어, 청소를 해야 되고 다시 어지르고, 어, 옷을 빨래해야 되고 다시 더럽혀지고. 그러나 그것이 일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 뭐냐? 가장 사소한 일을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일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유명한 가수가 되거나 유명한 예술가가 되어 사람들 앞에 박수갈채를 받고 이렇게 존경을 한 몸에 가지는 그런 것들이 위대한 일이 아니라 가장 복된 일은 관중이 되는 겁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 노래 들으러 가고, 좋은 예술가의 작품 보고, 운동 잘하는 뛰어난 천재들의 경기를 보는 것이 그것이 복입니다. 아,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가장, 가장 놀라운 특권, 그런 것을 누리고 살고 즐기는 인생을 주셨다는 겁니다. 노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거죠. 아, 누구의 글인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로 세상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이 충만하도다. 우리가 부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봤던 세상은 공포스럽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사건 때문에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 그러나 우리 부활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의 시점에서 보면 이것은 있는 것과 없는 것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죽을 인생입니다. 아, 낙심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어, 쉽게 체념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보통 칠십, 팔십 년을 산다고 할 때 그 칠십, 팔십 년의 인생이 우리가 부여받은 기회인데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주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가는 경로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영원 무궁토록 살 사람들도 아니었고, 어떤 훌륭해지는 일이 이걸로 인해서 방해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일에도 자원봉사자나 또 요즘 우리 국민들의 서로 돌아보는 일들로 평소에 몰랐던 배달민족의 뛰어남을 서로 나누는 일이 되기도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에도 사망이 공포와 위협을 가하지만 부활의 영광과 권세는 어느 곳에나 그 모든 것을 압도하는 법입니다. 모세가 물었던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모세야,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내 백성에게 보내요. 내 백성을 바로의 손에서 꺼내요. 약속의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보내겠다. 모세의 반발이 뭐였습니까? 하나님, 뭐 하시다 이제 오셨어요? 당신은 누구세요?
여태껏 뭐 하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답이 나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하나님의 일을 중단하는 적이 없는 하나님이란다. 그러니 모세가 죽어났고 반발했고 원망했고 체념했고 절망했고 통곡했던 날들이 그에게 켜켜이 쌓여 아코디언의 주름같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잣대로 원망과 감사가 교차하는 변덕이 죽을 듯하던 신앙의 자리에서 견고하고 무한하고 위대하고 그리고 오늘을 책임지는 자리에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칠 절 이하에 이 마지막에 우리 몸으로 한 일을 따라 심판한다, 이 말에 좀 무서운 성경의 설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칠 절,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날선 검 같다 하는 얘기는 뭐냐 하면 너희 오늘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빠져갈 수 없다. 네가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슬쩍 도망을 가든가 원망이라는 이름으로 반발이라는 카드를 꺼내서 슬쩍 책임을 회피하는 것 내가 다 안다. 너 제대로 해라. 그게 이 무서운 경고입니다. 겁주려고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오늘 다윗이 어느 날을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 우리 모두의 오늘, 오늘 각각의 지금의 인생, 현재를 신앙인으로 실력만큼 살아내는, 그리고 그것이 두려운 경고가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걸어야 할 예수 안에서 주신 위대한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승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저 광야의 실패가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심이 주 앞에 상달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뚱아리를, 우리의 오늘을, 우리의 현실을 책임 있게, 분별 있게 할 수 있는 만큼 충성하기를 주 앞에 약속합니다. 반복되는 하루를 아, 매너리즘이나 아, 변명이나 아, 비겁함으로 도망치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를 사는 기쁨과 위대함을 알게 하사 우리의 나이가 아, 복되게 알차게 먹어가는 한 해 한 해, 한 달 한 달, 하루하루 정작 오늘이 되는 그 승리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